개발의 압력이 어느 지역보다도 2배, 3배 이상 높은 곳이 바로 이 지역입니다. 예, 매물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진행을 할게요. 예, 구로구 아파트 5층 규모입니다. 5층 중에 1층 총 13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래된 주택이죠. 그렇기 때문에 개발의 압력이 높습니다. 이 지역 전체가 이렇게 노후율이 90% 이상으로 해서 높은 지역이 노후율 20년 이상 된 집들이 90% 이상인 지역이 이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84년 10월에 완료가 준공이 되었고 건물은 약 13평에서 14평 정도가 되겠고요. 가격 자체 저렴하죠. 2억 4천만 원. 아직 개발에 대한 프리미엄이 가미 안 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전세 가격 9천만 원에 임대 계약 되어 있으니까 1억 5천만 원이면 접근 가능한 매물입니다. 이번 매물에 대한 포인트 간략히 말씀드리면은요. 주택 공시가격이 1억 미만이기 때문에 취등록세 1.1%대의 저렴한 세금 납부하시고 매입 가능하시다는 거 또 하나의 경쟁력인 부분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한 이 지역 G밸리가 이곳에 있습니다. 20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를 그대로 흡수하게 되는 위치에 있고요. 또 이 지역 아파트 시세 개발이 되었을 때 30평대 아파트 시세 15억 이상을 바라볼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프리미엄 가미 안 된 가격으로 만나보신 다음에 앞으로 개발이 완료됐을 때는 높은 시세 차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매물인 점을 강조를 드리겠고요. 또 노후도 상당히 높은 부분 말씀드렸었고요. 현재 이 부동산 시장에 맞는 지금 아파트 가격 너무 비싸서 매입 못 하시는 분들, 또 아파트를 바라보는 재개발 확정 지역들 또 가격 만만치 않죠. 이렇게 토지 초기 투자 지역, 초기 시장의 매물들 선점하신다면은 매우 유익한 점 강조드리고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시세 분석 들어가 볼게요. 서울시와 구로구의 아파트 시세입니다. 8월 16일자 기준으로 해서요. 서울시 평균 3,200만 원, 구로가 2,197만 원. 전세 가격은 서울시가 1,688만 원, 서울시 구로구는 1,160만 원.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저히 낮은 가격 지금 현재는 형성하고 있는데 개발이 되었을 때는요. 이러한 부분이 시세 차익의 갭을 넓혀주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이 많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겠고요. 30평대 기준 아파트 전반적인 영등포구의 시세를 보시면은요. 매매 호가가 7억에서 28억 원대, 전세 호가는 5억 5천에서 12억 5천만 원대를 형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역 분석 들어가 볼게요. 행정구역 16개, 10개의 법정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서울의 서남권에 위치하고요. 지하철 1호선, 2호선, 7호선이 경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지역 가장 가치 높은 지역, 어떻게 보면은 마곡지구보다도 더 많은 발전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 이곳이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강남 접근성에 있어서도요. 차량 이동 시 이 마곡지구는 40분에서 50분, 그리고 지밸리가 있는 본 매물지에서는 차량 이동 시 20분에서 30분 소요가 되기 때문에 강남 접근성 우월하고요. 무엇보다도 일자리 수가 지밸리, 마곡지구 각 20만 명을 똑같이 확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새로운 도시로 주거지로 탄생했을 때는 이 마곡지구와는 또 경쟁력이 더 높은 지역으로 또 발돋움할 수도 있는 지역이 바로 이 지역인 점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권역 생활권의 구분을 보면은요, 이렇게 나뉘어 5개의 생활권으로 나뉘어지는데 이 서남권에 해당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권역 생활권에 있어서도 4개의 분류로 나눠질 때 구로 디지털 단지 지역 생활권에 오늘 매물지가 위치를 하기 때문에 고용 창출 효과가 이 자체적으로 일어나서 그대로 흡수하게 되기 때문에 위치가치 아주 우수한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은 2030 계획에 대해서 들어가 보면은요, 지밸리 및 배후 지역 혁신을 통해 산업 발전을 선도하는 신성장 산업의 중심지로 한다 했는데요. 이 오늘 소개드릴 매물이 남구로역 주거지가 노후화된 20년 이상 된 주거지 90% 이상을 확보하고 있는 남구로역 초역세권에 위치를 하는데, 이 산업단지 1단지, 2단지, 3단지의 그 섹터 안에 중심에 위치하기 때문에 개발이 됐을 때 그 효과가 상당할 것이다라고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교통 호재 들어가 보면 GTX B노선 개통 목표 2027년을 두고 있고요. 서부 간선화 도로의 지하화 사업은 마무리 중에 있고요. 구로 차량기지 이전 사업은 이 구로구의 숙원 사업이죠. 이러한 개발에 대한 부분 투시도 보시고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이곳에 또 CJ 제일제당 부지의 개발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쌍용차 구로 서비스센터 부지 개발에 대한 부분도 있습니다. 이러한 개발로 인해서 많은 또 고용 창출 효과가 추가적으로 발생될 수 있는 점도 지역의 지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거고요. 또 오늘 소개드릴 매물에 인접해서 도시 정비형 재개발 사업으로 인해서 한 300세대 정도 규모의 또 새로운 주거단지가 조성될 부분도 함께 지가 상승을 유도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외에도 많습니다. 주택 재개발 사업, 그리고 지역 조합 사업, 그리고 소규모 주택 정비 사업, 이렇게 다양한 성격을 달리하는 사업들이 구로구 곳곳에서 지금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구로구가 새로운 시가지로 다시 주거지로 다시 탄생했을 때에는 어느 자치구보다도 또 경쟁력 높은 자치구로 다시 태어날 것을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지금 이 순간 바로 매수 타이밍이 지금 이 시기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구로구의 현황과 방향성에 대해서 자세히 간단히 설명드리면요. 최근 기사에 의하면은 2021년 5월 26일자에 의하면은요. 재개발 해제구역 중 노후 지역을 신규 구역으로 지정을 한다. 그리고 이 개발에 대해서 지정기간 단축 5년에서 2년. 이러한 내용들이 현대법에서도 또 앞으로 미래법에서도 서울시의 공급이 부족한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계속 이러한 방향성을 두고 있기 때문에 오늘 소개드릴 남구로역에 위치한 재개발 지역에 대해서 매우 투자 가치 높다. 지금이 매수 타이밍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작년 10월에 발표된 이 역세권 주택 공급 사업에 대해서 1차 역세권이 250에서 350m로 해서 확장된 부분도 장점으로 보여지고요. 특히 이 고밀 주거 활성화 역세권 사업에 대해서 특히 이 남구로역이 80여 곳의 개발 사업지로 해서 나타난 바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사를 보면은요, 개발의 압력이 높다고도 이해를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예, 오늘 매물에 대해서 지금 현재 조합원 소유자들의 재개발에 대한 동의서를 확보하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참고 자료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예, 오늘 구로구 아파트 입주권을 기대할 수 있는 매물에 대해서 간략하게 매물 다시 설명드릴게요. 5층 중에 1층이고요. 84년 10월에 준공 완료되었고요. 건물은 약 13평에서 14평이고요. 매매 가격 2억 4천만 원입니다. 전세가 활용하셨을 때 1억 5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하시겠고요. 취등록세는 주택 공시가가 1억 이하이기 때문에 1.1%로 해서 취득세 납부하시고 매입 가능한 매물이다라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